자, 이제 질문 순서를 결정하는 6단계에 어떤 내용이 있는지 볼까요? 사실 질문 순서는 어떤 정답이 있는 건 아니지만 이렇게 하는 것이 좋다라는 가이드라고 생각하면 되는데요. 일단 제일 처음은 서두 쪽은 뭔가 관심이 있는 문항을 관심 있는 문항이라든지 우리가 앞에서 본 top of mind처럼 그냥 단답식으로 쉽게 응답할 수 있는 그러한 그러니까 툭 나올 수 있는 그런 문항을 배치하는 것이 좋습니다. 처음부터 어려우면 안 하잖아요. 그죠? 그리고 이제 반대로 응답이 어려운 문제는 이게 응답이 어려운 문제는 중반부 이후에 좀 그 배치하는 게 좋다라고 하고 뭐 이제 뒷부분 쪽으로 가는 게 좋다라는 그런 교재들도 있는데 어쨌든 중반 이후, 그러니까 중반 이후는 좀 어려운 문제. 예를 들어서 사업체 같은 경우에는 재무현황이 제일, 제일 어렵거든요. 그래서 그럼 맨 뒤에 배치하면 안 되냐? 그럼 또 쭉 다 하다가 맨 뒤만 무응답을 해버려요. 근데 중반 이후에 아직도 뭐가 더 남았으면 걔를 하고 추가로 더하는 경향이 있는데, 그래서 아예 맨 뒤는 또 그 맨 뒤만 딱 이제 얘만 안 하면 되지 뭐 이래갖고 무응답이 많아서 아예 맨 뒤보다는 중반 이후가 낫고요. 또 연결되는 질문 같은 경우에는 제품이나 업체를 밝혀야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럴 때는 밝히고 난 다음에 영향을 받잖아요. 그러니까 그 전에 다 영향을 받을 만한 문항을 다 미리 물어봐야 되죠. 그래서 브랜드가 노출되거나 이러고 난 다음에 그 후에 이제 그 브랜드에 대해서 계속 생각을 하게 될 테니까 그 후에는 브랜드 노출하고 나서의 영향을 물어보는 그러한 문항으로 배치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뭐 질문은 논리적으로 배출돼야 되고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우편 조사는 질문 순서를 이제 기대할 수 없기 때문에 이제 보통 우편 조사의 경우에는 좀 서두에 응답자의 관심을 끈 문항뿐만 아니라 이제 주관식 질문 같은 경우는 대부분 무응답이에요. 응답자가 통제가 안 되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될 수 있는 만들지 말아라 라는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이제 일곱 번째 단계는 문항까지 다 뭐 주관식, 객관식 결정하고 순서까지 다 배치했으면 질문지를 어떻게 인쇄할 것인가 라는 부분도 있는데요. 일반적으로 종이 설문지를 하지만 아까도 얘기했듯이 요즘은 캐피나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이제 온라인 설문도 웹 설문이라고 하죠. 그런 부분도 많이 하고요. 또 전체적으로 맨 위에는 이제 조사 주관 기관들이 많이 나오는데 그것을 익명으로 할 때도 있어요. 왜냐하면 어디가 기관이 조사한다라는 걸 밝히는 게 안 좋은 경우도 있거든요. 특히 기업체 조사인 경우에는 이제 우리 브랜드를 노출하거나 우리 회사를 노출한다 그러면은 이제 그 회사를 막 긍정적으로 평가하거나 또는 부정적으로 평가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잘 노출을 안 하죠.
그리고 설문 문항이 너무 많으면 뭐 책자 형태로 만들 수도 있고 뭐 그런데 일단 기본적으로는 좀 가독성이 높은, 특히 이제 조사 대상 자체가 뭐 어린이라든지 또 뭐 나이가 좀 있으신 분들이라든지 이렇다면 또 그만큼 더 글씨 크기도 크게 해야 되고 이런 부분이 있죠. 그리고 초안을 작성하고 사전 시험을 해야 되고요. 최종 수정을 하는데요. 거기서 우리가 나오게 되는 것이 이제 예비조사와 사전조사를 구별해야 돼요. 사전조사 다음에는 실제로 조사하는 것을 본조사라고 하는데요. 예비조사는 파일럿 테스트라는 표현을 하고 사전조사는 pre-test예요. 두 개는 성격이 달라요. 그래서 파일럿 테스트는 실제로 설문지를 만들기 전에 조사 연구 문제를 정확히 알지 못할 때 탐색조사 쪽에서 좀 수행하는 것이고요. 그래서 구조화된 설문지를 조사한다기보다는 그냥 예비적으로 그렇게 전문가를 조사한다든지 뭔가 가이드라인을 갖고 조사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런데 pre-test는, 사전조사는 본조사를 하기 위해서 조사하는 것이기 때문에 본조사의 최종 점검 단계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러니까 설문지도 우리가 완성본이다 라고 생각하는 그 설문지를 가지고 이제 설문하는, 질문하는 그 절차에 따라서 그렇게 조사를 수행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본조사와 같은 방법으로 설문지가 잘 구성되어 있는가를 확인하기 위해서 하는 조사가 pre-test 사전조사입니다. 그래서 응답자가 설문을 잘 이해하는지, 또 용어를 이해 못하는 건 없는지, 뭐 시간은 대략적으로 얼마나 걸리는지 이런 것들을 파악해서 최종 수정을 하고 난 다음에 본조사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사전조사를 해서 큰 문제가 없다라고 하면 이제 본조사가 들어가게 되고요. 사전조사에서 발견된 문제점이 있다면 그것을 가지고 이제 일부 수정을 해서 설문지를 확정해서 조사를 진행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이제 우리는 실제로 조사를 해야 되는데 조사를 하기에 앞서서 대부분 우리가 하는 조사들은 표본조사죠. 그래서 다섯 번째 장에서는 실제로 필답형 문제에서 굉장히 많이 나오는 부분인데요. 바로 표본 추출입니다. 자, 표본 추출을 하고 표본 조사를 하는 것이 그래서 통계 분석을 하는 것이 가장 이제 기본적인 우리가 분석 방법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자, 표본 조사의 개념을 파악하기 위해 기본적인 용어들을 같이 볼 텐데요. 일단 우리가 모집단이라는 것이 있죠. 모집단은 내가 분석하고자 하는 관심의 대상이 되는 전체 집단을 모집단이라고 얘기를 하죠. 조사하고자 하는 전체 집단을 얘기하는 것이고요. 모집단은 그 크기가 알려져 있는 경우도 있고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습니다. 우리가 앞에서 모집단의 크기를 large N이라는 통계 분석 쪽에서 그렇게 주로 표현하는데요. 불특정 다수가 모집단일 때는 저 모집단의 크기가 얼마인지 모를 때도 있어요. 물론 당연히 리스트가 있어서 명확하게 모집단의 크기가 정해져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 이 모집단을 다 조사할 때 문제점은 무엇이냐면 시간과 비용이 너무 많이 든다. 물론 당연히 모집단을 다 조사하는 조사도 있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전수조사라고 하죠.
전수조사의 필요성이 있는 경우도 있어요. 뭐 5년에 한 번 인구주택 총조사, 인구총조사를 통계청 주관하에서 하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은 어쨌든 그 전수조사를 5년에 한 번씩 하는 이유는 그만큼 시간과 비용이 많이 들고 그 조사를 통해서 굉장히 다방면으로 활용하고자 할 때, 그리고 모집단 자체가 많지 않아서 그 모집단을 다 조사하고자 할 때, 이럴 때 전수조사를 하게 됩니다. 자, 모집단을 하나하나 구성하고 있는 것들을 원소라고 하는데, 원소는 사람일 수도 있고, 뭐 가구일 수도 있고, 뭐 사업체일 수도 있고 그래요. 자, 어쨌든 중요한 건 모집단의 특성을 나타내는 것을 우리 모수라고 얘기한다고 했었어요. 그렇죠? 모수라고 하고, 그러나 다 조사할 수 없기 때문에 표본을 뽑게 됩니다. 표본의 특징을 나타내는 것을 통계량이라고 얘기했었어요. 다시 한번 기억해 보세요. 표본 통계량이라고 앞에 표본이란 말이 생략되기도 합니다. 자, 어쨌든 우리는 샘플을 뽑게 되고, 그래서 모수에서 우리 앞에 통계 분석에서 모평균, 모분산, 모집단의 표준 편차 이런 것들을 구해냈었고요. 뭐 기술 통계에서 특히 구했죠. 그 표본에서는 표본 평균, 표본 분산 이런 것들을 구했었어요. 자, 그런데 여기서는 이제 우리가 앞에서 봤던 그러한 값들을 직접 구하는 개념이 아니라 표본조사란 무엇인가? 표본조사란 모집단의 부분집합을 조사하는 것인데, 표본조사를 했다? 그렇다면 반드시 오류가 발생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것을 우리는 표본조사의 오류, 표본오류라고 얘기하는데요. 표본오류. 표본오류는 엄밀히 말하면 표본을 추출해서 발생하는 오류입니다. 표본 오차라고도 얘기하는데요. 자, 표본 오류는 여러분들이 맨날 헷갈려 하시는 게 뭐냐면 표본 오차, 표준 오차, 그다음 표준 편차 다 비슷비슷한 거 아니냐? 다 틀려요, 다. 지금 표본 오차는 표본 오차입니다. 표준 오차는 달라요. 표본 오차 또는 표본 오류는 무엇이냐면 전수조사를 못하고 모집단을 다 조사하지 못하고 그중에 일부인 표본만 조사함으로 해서 전체와 다른 일부의 의견만을 분석했으니까 그때 발생하는 오류를 우리가 표본 오류 또는 표본 오차라고 합니다. 자, 정의를 다시 볼까요? 전체가 아닌 부분을 조사했어? 표본을 조사했어? 그러면 무조건 표본 오류는 생기게 됩니다. 전체 의견은 예를 들어서 모평균 뮤라고 했죠? 뭐 10인데 표본을 조사했더니 표본 평균은 9.7이 나왔어요. 자, 두 개의 차이가 0.3이 나왔어요. 이것이 바로 표본 오류입니다. 전체가 아닌 부분을 조사해서 발생하는 오류는 표본 오류고, 표본 조사를 하면 무조건 표본 오류는 발생하게 돼 있다. 자, 그런데 조사를 할 때 또 하나의 오류가 있어요. 바로 비표본 오류인데요.
뭐 오차라고도 하고요. 비표본 오차라는 표현을 굉장히 많이 씁니다. 비표본 오차를 최소화해라 라는 얘기를 굉장히 많이 하는데요. 비표본 오차는 표본 추출 과정에서 발생하는 오기, 누락, 관찰 오류 등의 오류다. 표본의 크기가 클수록 비표본 오류는 오히려 증가하는 경향을 보인다라는 얘기를 해요. 그래서 표본의 크기가 증가하면 표본 오류는 줄어들지만 비표본 오류는 오히려 증가하는 경향을 보인다. 반드시 증가한다는 아니고 증가하는 경향을 보인다. 자, 표본 오류는 모집단이 1000개인데 100개를 표본 뽑는 것보다는 200개, 300개, 400개 점점 더 모집단의 의견에, 모집단의 결과에 가까워지겠죠. 그래서 표본이 커질수록 표본 오류는 줄어들어요. 그런데 비표본 오류는 무엇이냐면 이 표본 추출 과정에서 하는 제반 모든 작업들, 그러니까 설문지를 받아와서 그 설문지를 이제 펀칭 친다고 하는데 데이터를 엑셀에다 입력하는 과정에서 얘는 3번이라고 써 있는데 입력하다가 잘못해서 2번이라고 입력한다든지 이런 모든 것들이 비표본 오차예요. 그리고 조사원이 뭐 예를 들어서 동일한 체계가 아니라 좀 조사원이 서로서로 조금 달라서 조사원에 의한 bias라든지 이런 모든 과정에서 조사하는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오류들이 전부 다 비표본 오차인데요. 표본의 크기가 커지면 커질수록 더 커질 수밖에 없는 게 내가 설문지 100개 처리하는 것보다는 200개, 300개, 500개 많이 많이 처리할수록 더 비표본 오차는 늘어날 가능성이 크단 말이죠. 자, 그러나 철저한 관리 감독에 의해서 비표본 추출 오류는 감소시킬 수 있는 부분이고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전수조사와 표본조사에서 전수조사가 더 정확할 거라고 생각하는데 물론 전수조사는 표본 오류는 없어요. 그러나 오히려 비표본 오류는 더 높아질 수도 있어요. 전수조사는 막 10,000개 조사해야 돼요. 그래서 비표본 오류 되게 많이 늘어날 수 있죠. 그래서 오히려 비표본 오차는 더 늘어날 수 있기 때문에 전수조사가 반드시 표본조사보다 더 정확하다고 할 수 없어요. 자, 이제 표본을 추출해야 되는데 표본 추출할 때는 제일 좋은 건 모집단 리스트, 모집단 명부가 있는가. 명부는 리스트예요. 있거나 없거나 둘 중에 하나겠죠. 모집단 리스트가 있으면 사실 그 리스트를 근거로 표본을 뽑는 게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자, 그런데 없으면 어떻게 되냐? 없으면, 우리가 리스트가 없으면 어떻게 하냐면 보통 그 상위 단위, 예를 들어서 상위 단위란 무엇이냐면 내가 사람들을 조사해야 돼요. 우리나라 뭐 여론조사를 한다. 그러면 그 상위 단위, 내가 뽑고 싶은 것은 개별 개인이지만 예를 들어서 지역, 뭐 성별, 뭐 연령, 그 상위 단위죠. 그것들을 먼저 이제 할당을 해놓고 뭐 서울 30대 남자 뭐 50명을 조사하자 그렇게 해놓고 그 중에서 이제 표본을 뽑아가는 그런 방법들을 하게 되죠.
자, 이제 표본을 추출할 때 모집단을 대표하는 뭐 표본 추출 틀을 만들어서 그 틀 안에서 추출을 하는데 두 개는 일치할 수도 있고 그렇지 않을 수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20대 이상의 성인 남녀를 뽑고 싶다. 그렇다면 통계청의 뭐 주민등록 인구 그 값을 가지고 할당을 한다. 그런데 주민등록 인구 틀과 또 실제 거주자가 다를 수도 있잖아요. 그리고 뭐 어떤 학교에 학생들을 표본을 뽑고 싶다. 그럼 학교에서 제공하는 어떤 학생 리스트 이런 걸로 뽑는다. 그렇다면 모집단과 뭐 표본 추출 틀이 일치하는 경우도 있고요. 뭐 우리의 백화점 고객에 대해서 조사하고 싶다. 그런데 백화점에 회원으로 가입된 백화점 카드를 발급받은 사람을 내가 거기서 추출하겠다. 그럼 모집단과 다르죠. 왜냐하면 백화점에 오는 고객 중에 카드를 발급 안 받은 사람도 있을 테니까 뭐 이렇게 여러 가지 실제로 리스트를 활용하는 데 있어서는 내가 원하는 모집단과 표본을 추출하고자 하는 추출 틀이 조금 다를 수 있다는 거. 자, 이제 표본을 추출하는 방법. 뭐 필답형 문제도 굉장히 많이 나오는 부분인데요. 바로 확률 표본 추출할 것인가, 비확률 표본 추출할 것인가입니다. 자, 현실에서 하는 대부분의 추출은 비확률 표본 추출이에요. 안타깝게도. 그러나 우리가 어떻게든 좀 확률 표본 추출처럼 보이게 많이 하죠. 확률 표본 추출법은 모집단 내에 있는 모든 항목, 모든 원소라고 우리가 얘기하는 그 부분이 표본으로 뽑힐 확률을 사전에 파악할 수 있는 추출 방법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모집단이 뭐 단순하게 얘기해서 모집단이 100명이고 내가 10개의 표본을 뽑는다. 그렇다면 사전에 10분의 1, 내가 뽑힐 확률이 10분의 1이야. 이게 바로 확률 표본 추출법의 가장 기본이 되는 것이고요. 비확률 표본 추출법은 표본 추출 과정에서 조사자의 주관이나 편의가 개입되기 때문에 사전에 모집단의 원소가 표본으로 뽑힐 확률을 계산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엄밀히 말하면 우리가 확률 표본 추출을 해야 뭐 추정이나 검정, 모수 추정이나 가설 검정을 할 수 있다라고 얘기하는데 현실적으로 정확한 확률 표본 추출법은 하는 것이 쉽지는 않습니다. 자, 그래도 어쨌든 우리가 필답형 문제를 하기 위해서 확률 표본 추출법이 뭐가 있나? 늘 4개가 나오죠. 확률 표본 추출법. 자, 확률 표본 추출법 첫 번째는 가장 기본이 되는 방법, 단순 무작위 추출이죠. 단순 무작위 표본 추출이라고 얘기해도 되고 단순 무작위 추출 이렇게 얘기해도 됩니다. 원어로는 simple random sampling, 심플하게 랜덤하게 샘플링해라 라는 뜻이죠. 자, 단순 무작위 추출은 정말 가장 기본이 되는 확률 표본 추출법이고 모집단 전체를 하나로 놓고 여기서 n개만큼 추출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 모든 원소가 추출될 가능성이 동일한 거죠. 그렇죠? 단순 무작위 추출은 모집단의 구성 요소가 표본으로 뽑힐 확률이 모두 동일하도록 뽑는 것입니다. 그래서 100명 중에 10명을 뽑으면 10분의 1이 되는 그렇게 되는데요. 생각보다 무작위, 랜덤하게 뽑는 거 쉽지 않아서 보통은 랜덤 넘버, 난수라고 얘기하죠. 난수, 랜덤 넘버를 컴퓨터에서 생성시켜서 그 번호대로 뽑거나 아니면 많은 경우에 이제 통계 교재나 이런 데 뒤에 난수표가 제공이 돼요. 그래서 그 번호를 보고 뽑습니다. 자, 단순 무작위 추출법을 적용할 수 있는 상황은 생각해보세요. 모집단이 엄청 많아요. 뭐 몇십만 명이 돼요. 거기서 어떻게 랜덤 넘버를 해갖고 뽑는 거 정말 어렵습니다. 그래서 모집단이 좀 상대적으로 작거나 또 모집단의 특성이 알려져 있지 않아요. 예를 들어서 모집단을 뭐 특성별로 좀 구별하고 싶은데 뭐 성별, 연령별 이렇게 구별하고 싶은데 그런 게 없어요. 그런 것들이 안 알려졌거나 또 모집단의 명부가 좀 확정적이고 지리적으로 가깝다든지 뭐 이럴 때, 그럴 때 단순 무작위 추출을 하는데요. 뭐 제일 대표적인 게 그런 거예요. 제가 고등학교 때 당했던 건데 저희 그 담임 선생님이 뭐 그 어디 올라가서 무슨 뭐 좋은 데 올라가서 반에서 보통은 1등에서 10등까지 이렇게 뭐 이렇게 따로 불러갖고 뭐 이렇게 학습하는 게 있었거든요. 근데 갑자기 그 선생님은 우리는 공평하게 해야 된다. 제비뽑기를 하자. 그래갖고 한 반에 이제 사람들을 번호 쭉 써갖고 이제 번호 제비뽑기를 했어요. 단순 무작위 추출이 가장 잘 적용되는 예죠. 자, 그런데 어쨌든 실무 적용에서는 문제가 많습니다. 단순 무작위는 특히 이제 모집단의 크기가 클수록 좀 정확한 파악이 어려울수록 적용이 어렵다는 거, 비용도 과다하고, 또 단순 무작위 추출의 가장 큰 문제점은 뭐냐면 내가 모집단의 특성을 고려하지 않기 때문에 나중에 이걸 뭐 성별, 연령별, 뭐 지역별 비교하고 싶을 때 특정 변수에 대한 표본 크기가 개런티가 안 된다고 얘기를 하는데요. 무슨 얘기냐면 우연히 뭐 500명 중에 50명을 뽑았는데 우연히 10대만 많이 뽑혔어요. 우연히 남자만 많이 뽑혔어요. 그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단순 무작위는 웬만하지 않으면 잘 적용을 안 하고요. 정말 많이 쓰는 것이 바로 두 번째죠. 층화 추출. 층으로 나누는 거죠. 모집단을 주요 변수로, 층으로. 뭐 지역별, 연령별 이렇게 나누는 거. 우리 앞에서 본 교차 분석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전부 다 층으로 나눠서 각 주요 변수별로 나눠지는 그들을 서로 비교 분석하는 경우가 대부분인데요. 계층별, 무작위 추출법, 층화 추출법, 계층을 나누는 건데 모집단을 구분하는 주요 변수들을 가지고 층을 나눠서 각 집단에서 랜덤하게 뽑는 거죠. 각각의 나뉘어진 층에서 랜덤하게 뽑는 겁니다. 자, 얘는 층 간은 이질적이어야 되고요. 동일한 층 내에서는 동질적입니다.
그래서 사실은 층화 추출을 가장 많이 하죠. 그래야 각 층마다 표본이 뽑히니까 층별로 비교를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계층화의 기준은 지금 조사하고자 하는 변수보다 상관관계가 높은 변수 뭐 이렇게 돼 있는데 어쨌든 중요한 변수로 계층화한다, 이 정도로 기억하시면 되고요. 그다음에 사실 계층별 집단의 수가 많으면 많을수록 조사가 어려워요. 이 층이 많을수록 얼마나 조사가 어렵겠어요. 그냥 뭐 보통은 일반 여론조사할 때는 성별, 지역별, 연령별 정도를 하죠. 근데 그 안에 또 층을 나눠요. 직업, 뭐 소득 수준. 그럼 조사 진짜 어렵죠. 그래서 되게 어려워지게 되고, 또 우리가 계층별 집단의 표본을 몇 개로 할 것인가 하는 것은 굉장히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 대부분은 이제 모집단의 할당에서 비례해서 비례 할당을 많이 하죠. 각 층마다 모집단 비례. 이걸 가장 많이 하는데 모집단을 비례하지 않게 할당할 수도 있고요. 그냥 뭐 층이 나누면 각 층마다 동일하게 뭐 30명씩 조사할 수도 있고요. 또 이런 방법도 있어요. 모집단의 비례 할당은 그냥 모집단 비율만큼 하는 것이 아니라 뭐 모집단의 제곱근에 비례한다든지 뭐 또 뭐 되게 여러 가지 방법들이 뭐 네이만 할당도 있고 뭐 등등 그런데 어쨌든 모집단의 수를 기준으로 해서 단순히 이제 단순 비례가 아니라 여러 가지 방법에 이제 비례 할당을 하는 그런 방법들이 많이 쓰이죠. 자, 이제 계층별 무작위 추출법과 비슷한 것 같지만 다른 군집 표본 추출 있죠. 군집 또는 집락. 자, 군집과 집락은 역시 마찬가지로 층이라는 것은 하나의 집단이란 말이죠. 군집도 하나의 집단이에요. 그래서 군집으로 나누긴 나누는데 그 군집은 모집단의 축소판이라고 생각을 해야 돼요. 그래서 군집 표본 추출은 모집단이 비교적 동질적인 성격의 집단으로, 소규모의 집단으로 구별될 수 있을 때 우리가 무작위로 그 군집을 추출하는 것이고, 가장 많이 쓰는 방법은 지역 표본 추출이다. 지역으로 나눈, 예를 들어서 서울시의 가구 소득을 조사하고 싶다. 그럴 때 구 단위가 하나의 군집인 거죠. 물론 저쪽 우리가 뭐 강남 뭐 이런 쪽과 저는 뭐 강남 서초 송파 이 3구는 좀 더 잘 산다 뭐 이럴 수도 있지만 어쨌든 같은 구 안에 뭐 연령도 다양한 사람들이 섞여 있고 잘 사는 사람 못 사는 사람 또 아파트 사는 사람 일반 주택 사는 사람 뭐 자가 뭐 전세 월세 막 모여 있잖아요. 그래서 구가 모집단의 축소판이라고 해서 구를 랜덤하게 뽑아서 그 몇 개의 구만 조사하는 이런 방법이 군집 추출입니다. 우리가 지역 표본도 많이 쓰고 학교 같은 조사에서 많이 써요. 학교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그 각각의 학교가 좀 동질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잖아요. 뭐 학년 구성도 비슷하고 또 이제 공부 잘하는 애 못하는 애 막 이렇게 섞여 있는 것도 비슷하고, 그래서 군집 표본 추출과 층화 추출의 가장 큰 차이점은 얘는 집단 간에, 군집 간에 집단 간은 동질적입니다.
하지만 집단 내에는 굉장히 이질적이에요. 다양한 이질적 요소가 포함돼야 돼요. 그 이질적 요소라는 것은 모집단을 구성하는 다양한 이질적인 요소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군집표본 추출은 사실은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쉬운 방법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군집표본 추출은 경제적 효율성이 높다라고 얘기해요. 그러니까 적용이 쉽고 비용이 좀, 그래서 경제적 효율성이 높다. 층화 추출 같은 경우는 각 층마다 다 뽑아야 되거든요. 하지만 군집 추출은 군집으로 나눠서 몇 개의 집단만 대표로 뽑으면 되거든요. 그래서 군집 표본 추출이 경제적으로는 효율적인데, 그러나 그 모집단이, 뽑힌 집단이 정말 전체 모집단을 잘 대표할 수 있는가? 그것은 또 의문점이기 때문에 통계적 효율성은 뭐 떨어지는 편이다라고 얘기를 하죠. 군집표본 추출에서는. 그런데 어쨌든 두 개를 합한 순효율성 면에서는 단순 무작위 추출보다는 그래도 낫더라라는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이제 마지막 확률 표본 추출, 바로 체계적 표본 추출이죠. 그래서 4번 체계적. 우리 계통 추출이라고 얘기하는데요. 사실 체계적 표본 추출, 계통 추출은 등간격 추출이라고도 얘기를 해요. 그래서 체계적 표본 추출은 모집단의 리스트가 있을 때 주로 많이 사용을 하고요. 우리가 체계적 표본 추출은 모집단이 large n개라면 표본 small n개의 간격만큼 뽑은 그 추출을 하는 거죠. 그래서 내가 100개의 모집단 중에 10개를 뽑고 싶다면 10의 간격으로 그렇게 표본을 추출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 모집단의 어떤 명부의 이 순서는 등간격으로 추출해야 되기 때문에 패턴이 있으면 안 돼요. 매번 10번 단위로 뽑히는데 뭔가 이렇게 흐름이 있으면, 이렇게 뭐 줄어들었다 늘어났다는 흐름이 있으면 사실 뭐 비슷한 애들만 뽑히잖아요. 우리가 원하는 무작위 추출의 원칙을 지켜야 되는데 지금 확률 표본 추출법은 어쨌든 랜덤의 기본이거든요. 무작위가 기본인데 체계적 표본 추출처럼 등간격으로 추출할 때 그 일련 번호에 어떤 패턴이 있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체계적 표본 추출은 되게 적용이 쉽죠. 그래서 실제로 어떤 때 많이 쓰냐면 실제로도 굉장히 많이 써요. 우리가 보통 어떤 특정 지역에서 가구 조사를 한다든지 그럴 때 번지수로 쫙 나와 있잖아요. 1번부터 뭐 50번까지 번지수가 있으면 그중에서 등간격 추출을 하게 되죠. 뭐 아파트 같은 거 조사할 때 그렇잖아요. 다 호수가 짜라락 있는데 등간격 추출을 하면 어쨌든 이제 뭐 패턴이 나타날 일도 없으니까. 그리고 간격이 지금 예를 들어서 10이면 그 간격 중에 첫 번째 번호는 항상 랜덤하게, 예를 들어서 1번부터 10번 중에 하나가 뽑혀야 되는데 맨 처음 번호는 랜덤하게 뭐 7번이 뽑혔다. 그럼 7, 17, 27, 37, 47 이렇게 뽑아 나가는 겁니다. 사실 이제 체계적 표본 추출은 적용하기도 쉽고 또 단순 무작위 추출보다 어쨌든 섞이니까, 이제 등간격이 섞이니까 좀 통계적 효율성도 높아지는 장점이 있고요. 특히 예를 들어 사업체 같은 걸 뽑는다든지 뭐 가구를 뭐 소득 수준대로 나열했다든지 그렇게 되면 사업체를 매출액으로 이렇게 쭉 나열해서 1등부터 뭐 100등까지 나열해서 등간격으로 뽑으면 다양한 매출액의 사업체가 뽑히고, 뭐 가구 소득도 뭐 높은 것, 뭐 낮은 것부터 높은 것까지 일련 번호를 매긴 다음에 등간격으로 뽑으면 다양한 가구 소득의 가구가 뽑힐 수 있잖아요. 그런 장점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어쨌든 사실 이제 등간격 같은 경우에는 아까도 얘기했듯이 이 일련 번호 이것이 얼마나 이제 등간격으로 추출했을 때 대표성을 갖는가 하는 문제가 이제 가장 어떻게 보면 핵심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네 가지 방법이 이제 확률 표본 추출 방법인데, 확률 표본 추출 방법은 현실적으로 적용하기 어려울 때가 되게 많습니다. 특히 이제 단순 무작위 같은 경우는 진짜 그 모집단 리스트가 있어야 되고 또 모집단 자체가 작아야 된다든지, 제일 어려운 게 층화 추출 같은 경우죠. 각 층마다 랜덤하게 뽑아야 돼요. 무작위로 뽑는다는 건 뭐냐면 각 층에 예를 들어서 서울시 뭐 조사를 한다. 전국 조사를 하죠. 여론조사를 한다고 합시다. 그럼 서울시 30대 남자 층화 추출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서울시 30대 남자 뭐 엄청 많잖아요. 그 사람들을 쫙 해놓고 랜덤하게 번호 뽑힌 그 사람을 조사해야 돼요. 그게 되겠어요? 뭐 몇천 명이 있는데 몇천 명 중에 랜덤한 뭐 5명을 뽑는다. 그럼 랜덤한 번호가 뭐 578번과 뭐 1238번과 뭐 2005번이 뽑혔다. 그 사람들을 어떻게 찾아다녀요? 현실적으로 불가능하죠. 그러니까 우리가 층화 추출을 한다라고 얘기했을 때 일반적인 여론조사나 일반적인 소비자조사에서 층화 추출을 한다라고 얘기하는 것은 바로 그 다음에 나올 비확률 표본 추출법의 할당법입니다. 현실에서는 할당법밖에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각 층마다 표본 크기만 정해주고 이제 그 표본을 뽑는 그런 방법으로 쓰게 되고요. 그래서 현실에서 적용되는 비확률 표본 추출법, 사실은 현실에서 훨씬 더 많이 쓰게 되고 그래도 될 수 있는 한 확률 표본 추출법의 장점을 좀 접목시키려고 해요. 우리 조금 쉬고 비확률 표본 추출법은 뭐가 있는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